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12월 10일, 일지는 기밀이라고 양의 날입니다. 신정이고요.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무단풍우여 효단화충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무단한 비바람이 한 떨기 꽃을 마구 흔들어 버리겠다라는 뜻입니다. 양조쟁소의 유지승부라 둥지 하나, 즉 집을 가지고 두세가 투쟁을 벌이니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밀지사에 수요지지라, 그 비밀스러운 일들은 아무도 알지 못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좋은 심란한 그런 날인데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집안에서 다툴 일이 혹 생길 수도 모르겠다는군요. 이 점 유의하여서 슬기롭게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의의 지재의 비아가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생각지 않은 재물이 나에게 찾아와 주겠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입신양명의 복록면면이라, 입신양명, 즉 한마디로 출세를 한다니 복록이 가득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정신모사여 언정형통이라, 옳고 바른 마음가짐으로 모든 일을 하다 보면 앞으로의 일들도 무난하게 이루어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행재수도 있는데 입신양명을 한다니 경사가 있는 날이 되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변성용이요 조화불측이라 하였습니다. 이 뜻인즉슨 고기가 변하여 융이 되니 그 조화를 알 수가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재수 형통에 일득천금이라 운수와 재수가 좋다 보니 재복도 뒤따르더라는 말씀입니다. 일조공명에 금옥만당이라 오늘만큼은 공명이 있어 집안에도 그 재복의 영향이 미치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재운이 가득하겠다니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 차례입니다. 신방춘일이야 즉견개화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면 봄에 꽃다운 꽃을 찾아다니다 보니 문득 그 우연히 그 꽃잎을 찾게 되겠더라는 뜻입니다. 관차괴해의 길사도문이라, 이 괴를 보았더니 길한 일이 문 앞에 이르렀더라는 말씀입니다.
순풍괴범에 순식천리라 순풍에 도출다라 그야말로 순식간에 천리를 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무엇보다 원하는 바 소망도 잘 이루어지고 일이 잘 되는 그런 날이라니 걱정 없이 하루 잘 보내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용띠 차례입니다. 관화 위복에 재가 여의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관귀가 화하여서 보게 되었으니 집안에 머무르는 것이 더욱 이득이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화왕지 절에 불로이득이라 더운 날씨에 힘들게 일하지 않아도 그 이득이 생기겠더라는 뜻입니다. 부창부수의 가도 흥융이라 남편도 또 부인도 서로 따라주고 이끌어가다 살아가다 보니 집의 가도가 왕성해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편안하게 이익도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니 걱정 없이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기린 천우의 중필대형이라 이 말씀에 뜻은 하늘의 뜻으로 길한 날이 되겠으니 모든 걸 도와주고 재운까지도 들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조시초목에 희봉가무라 비도 안 오고 가물기만 하던 때에 세상 초목에 비가 내린다는 그런 뜻이죠. 재물 중왕의 슬하유행이라 재물은 흥하는데 슬하에도 영화가 와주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재운도 있겠고 막힌 일들도 잘 풀려나겠다니 좋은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작소성수요 길경도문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인가 살펴보자니까 까치가 정원에 있어 나무에 둥지를 틀고 있으니 내 집에도 경사가 생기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춘원도리의 봉접대해라 봄동산에 도화꽃, 이화꽃 모두 피어났으니 벌도 또한 나비도 찾아와 즐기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소망여의여 모사순성이라 소망도 일도 모두 다 좋은 쪽으로 이루어지겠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양호한 그런 날이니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배월향하며 불견호리라 이 말씀의 뜻은 달을 등지고 어두운 곳으로 가다 보니 그 달을 보지도 못하더란 뜻이 되겠습니다. 임사지저결에 자치기건이라 모든 하시는 일에 임하여 결단을 내리지 못하게 되어 내 스스로 곤고함을 만드는 것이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선덕구실에 주상심신이라 처음에 놨고 시작하지만 결국 잃어버리겠다니 괜히 몸과 마음만 상하게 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좋지도 또한 나쁘지도 않은 그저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내일을 기대하시면서 하루 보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숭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차일지수는 탐화득실이라 했습니다. 오늘의 운수를 살펴보자면 꽃을 찾다 보니 그 생각지도 못한 열매를 얻겠다라는 그런 뜻이죠. 동명월출의 소색갱신이라 동쪽 국의 달이 보이니 그 빛이 새롭게 비춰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도처육일에 부귀겸전이라 가는 곳마다 복이 있겠으니 부귀가 따를 것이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그 생각보다 더 큰 이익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날이라니 기분 좋게 하루 보내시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분주의 차여군야라, 이 뜻을 풀이하면 이리만큼 분주하다니 이것 또한 운수인가 보다 하는 말씀입니다. 일모루원의 포보심항이라 해는 점으로 가고 있는데 갈 길이 멀어 한 걸음 한 걸음 그 걸음마다 황당한 생각 만들더라는 뜻입니다. 산노치마에 루호부진이라 산길을 말로 달려가니 길이 너무나 험하여 앞으로 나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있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바쁘기만 하고 생겨나는 것은 없는 그런 날이 되겠으니 너무 고단하지 않도록 쉬엄쉬엄 보내시는 게 상책이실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측 보서요 주입태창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화장실에 쥐가 되고 또 뛰어가다 보니 마침내 창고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거구중신의 사야 해춘이라 옛것을 버리고 새 것을 취하니 다시 한번 봄이 찾아온 것 같이 신수가 편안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유미결에 필유번민이라 어딘가 부족한 점이 있는 하루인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고 살펴보니 마음속에 번민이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몸도 좋고 시군도 좋겠는데 그 마음이 조금 단안하겠다니 기분 전환이라도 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방초장제의 우양성군이라 이 말씀은 즉슨 풀이 가득한 넓은 언덕에 소와 양이 큰 무리를 이루어 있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길신수의 만사여이라 길신이 도와줘 하시는 일이 생각보다 잘 풀려나가겠다라는 뜻입니다. 막근 여색이여 길변유행이라 다른 임자 있는 이성과 관심을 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랬다가는 좋은 운도 변하여 흉해진다는 뜻이죠. 오늘은 아무래도 식사자리 큰 모임도 있고 즐거운 날인데 이성을 멀리해야지 자칫 잘못했다가는 낭패를 보실 수가 있겠다니 잘 넘기시는 하루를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3년 1월 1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2022년에 이루지 못하신 소원이나 바람이 있다면 2023년에는 모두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신년계획도 잘 세우셔서 기쁜 한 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네 가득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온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